그냥 빨리.
한 번 넘어. 형나 위에.
기절 기절 그거 기절.
나이스 나이스.
어, 놀래라. 나 뭐 던진다, 형이랑.
근데 총을 많이 싸긴 했었어.
아니야, 되게
기절 기절 위에 기절.
나이스. 삼 번. 나이스.
나이스.
하나 더 있어. 멀리 멀리.
살리고 야겠다 이거.
경민아 왼쪽 왼쪽 왼쪽에서 붙어. 어 거기서부터 붙어.
하나 더 기절. 하나 남았어.
간다.
어 근데 포커스 해봐. 끝 끝 끝.
오우 나이스 포 뭐야.
떠다 방 박는다 이거. 그래? 이따 살려봐. 아, 아, 박았다 박았다. 형아 세대 나 피일이야. 한 대만. 뭐야 내렸다 내렸다. 개 기절 개 기절 붙으면 기절.
아 아직 갔다. 아 피쇼 잠깐만 경민아.
나 피일이야.
아,
네,
일 번 기절이고 하나 살리는 중 지금.
블루 존 잠깐만.
나 하나 더 기절.
나이스. 포 나이스.
라스트 이 층.
이 층?
끝 끝 끝 끝.
아 나 형 살릴게.
기절 기절 기절.
널.
기절 기절. 이 번 기절해 이 번 기절.
나이스. 아.
어, 삼 번 쪽 째줘봐.
어, 봐줄게.
오번 아직 안 끝났어.
삼 번 필? 삼 번 뒤에 필. 바이니, 바이니.
기절 기절.
나이스.
더 기절해.
이 번.
나 해우소까지 먹었다. 해우소 체크만 할게.
음.
없다, 클. 한 번이야, 한 번.
응? 보인다 나. 좀 이따 죽일까?
안 가, 안 가. 기.